너 나히다지? 어쩐지 화신탄신축 두냐르자드는...
그건 말하자면 길어. 아무튼 환자의 휴식을 방해하지 말자. 아직 정신이 많이 쇠약하거든. 자리를 옮겨서...
일단 두냐르자드 일부터 말해줘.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응. 마지막 화신탄신 축제 날 우리가 헤어지고 나서 무수한 꿈들 사이에서 점점 희미해지는 꿈을 찾았는데 그게 내 추측을 증명했지. 두냐르자드는 허공의 꿈을 수확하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 의식이 흩어졌고 오히려 허공의 제어를 벗어났어. 하지만 조금 남은 의식도 오래 버티진 못했을 거야. 원래 자신의 꿈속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거든. 꿈과 함께 점점 희미해지면서 결국 사라졌겠지. 난 온 힘을 다해 두냐르자드의 꿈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얼마 못 갔을 거야. 그때 다행히 너희가 윤회를 깨버린 거지.
아, 그럼 우리가 같이 두냐르자드를 구한 거네? 다행히 늦지 않았어.
어? 왜 그렇게 만족스럽게 웃는 거야? 감동해서 눈물을 흘릴 줄 알았는데. 음, 더 많은 관찰이 필요하겠어.
에이, 그건 사람마다 다른 거야.
휴, 그 외에도 나한테 궁금한 게 많지? 너희들이 내 신실한 신도를 구했으니 그 보답으로 질문에 답해줄게. 정확히는 허공을 매개체로 캐서린의 의식을 점령하고 있는 거야.
그, 그게 가능해? 으, 불쌍한 캐서린. 다른 사람의 의식도 점령할 수 있어?
허공 단말기를 착용한 사람이라면 이론상 그들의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어. 허공은 위대한 루카데바타의 유산이고 난 작은 쿠사나리 화신이자 최초의 허공 단말이기 때문에 나의 의식은 항상 허공과 연결되어 있어. 하지만 난 늘 수메르 백성들의 자아의지를 존중해왔어. 진짜로 그들의 의식을 점령한 적은 없어. 필요할 때만 잠시 이 스네즈나야 생...
아, 응? 잠깐만! 방금 엄청난 사실을 알아낸 것 같은데! 으아, 그게 캐서린의 실체일 줄이야. 어쩐지 이상하다 했... 너의 원래 몸은 어쩌고? 왜 계속 이런 방법을 쓰는 거야? 넌 정선궁에...
그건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 위대한 루카데바타가 사라진 뒤 현자들은 갓 태어난 날 찾아서 수메르로 데려왔어. 그 당시에 난 아주 어리고 힘도 없었지. 현자들은 보호라는 명목으로 날 정성궁에 가두었고 더는 날 신경 쓰지 않았어. 하지만 난 알고 있었어. 현자들이 찾는 건 위대한 루카데바타였지 그의 죽음을 상징하는 내가 아니라는 것을.
그러니까 현자들이 자신의 새로운 신을 가둬둔 거야? 으이, 어떻게 그런 짓을! 그런 녀석들을 왜 가만히 둬, 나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은 잘못이 없어. 위대한 루카데바타는 전지전능하셔서 세상을 떠나서도 허공이 이 나라에 힘을 부여하고 있으니까. 그에 비해 난 지혜의 신이라는 이름을 감당할 수 없...
맞아, 맞아. 나히다를 믿는 신도들도 엄청 많잖아. 화신탄신 축제 때 온 사람들은 다들 널 진심으로 좋아했어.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사실 의식을 허공에 연결할 수 있는 난 신체적인 자유가 필요 없어. 세계수를 구하는 것이 내 일 순위이자 내 사명이야. 난 계속 방법을 찾으면서 더 좋은 신이 되기 위해 성장하고 노력할 거야. 가끔 지혜의 신의 책임을 다해 길 잃은 백성들을 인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그래? 내 대답이 지식을 추구하는 너희에게 만족스러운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네. 실은 사라져가던 두네르자드의 꿈을 유지하려고 정신력을 너무 많이 소비해서 한동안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그때까진 현자들을 따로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화신탄신 축제의 윤회처럼 큰 프로젝트는 허공에서 단시간 안에 두 번은 진행하기 힘들거든.
응, 어서 가서 좀 자. 우리가 보고 있을게.
<laughs> 마음이 놓이네. 하... 이번 생일은 태어나서 가장 힘들었던 생일 같아.
음, 여행자? 페이몬? 혹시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아니?
아, 몽유병 아니야? 알다시피 꿈속을 걷는 사람은 깨우면 안 되잖아. 아, 우린 그냥 지나가다 네가 깨어나길 기다리고 있었어.
그렇구나. 음, 수리기사를 찾아가 봐야겠네. 아, 난 괜찮아. 금방 돌아갈게. 정말 고마워.
그나저나 수메르성에 꽤 있었는데 작은 쿠사나리 화신이랑 헤어진 이후로 소식을 못 들은 것 같아. 우와, 이렇게 기다리긴...
별과 심연을 향해 또 만났네.
캐서린! 오늘 뭔가 괜찮은 의뢰 없어?
의뢰라? 음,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하자. 오늘 오후에 아카데미아 학술성과 공유회에서 사랑시를 낭송해줘.
뭐, 뭐라고?
낭송이 끝나고 사진기로 관중의 반응을 기록해주면 가장 좋고.
무슨 그런 의뢰가 다 있어?
그래? 이 의뢰는 네 취향이 아닌가 보네. 그럼 오르모스 항구로 가서 거기 있는 도금여단 사람들에게 아동복지원에서 일해달라고 설득해줘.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맞아. 그 용병들의 반응이 정말 재밌을 것 같네.
혹시 이런 의뢰는 누가 했는지 물어봐도 돼?
의뢰인? <laughs> 음, 실은 너희들이 이런 일을 하는 걸 보고 싶었을 뿐이야.
<laughs> 들켜버렸네. 너희들이 정말 의뢰를 받아줬으면 했어. 인간을 관찰할 좋은 기회잖아.
아이, 나이다였구나! 어쩐지 캐서린은 이런 이상한 장난을 칠 사람이 아닌데 언제부터 캐서린 의식에 들어간 거야?
음, 별과 심연을 향해라고 말했을 때부터?
그럼 처음부터잖아! 그래서 벌써 다 쉰 거야?
응, 너희들과 헤어진 뒤로 계속 깊은 잠에 빠졌었어. 엄청 긴 꿈도 꿨지. 화신탄신 축제에 대한 꿈이었어. 그래도 이번에는 좋은 꿈이었지. 꿈속에 난 화단 중앙에 앉아 있었고 수메르성 사람들은 서로 손을 맞잡고 내 주위를 둘러싸 빙글빙글 돌고 있었는데 다들 정말 즐거워 보였지. 그리고 난 거대한 꽃마차도 탔어. 꽃의 기사 파리스가 날 높이 들어올렸고 난 아이들에게 얄다 사탕을 뿌리고 있었지.
으, 나이다. 원래 화신탄신 축제는 네 꿈처럼 보냈어야 했어. 사람들이 즐겁게 네 생일을 축하하면서 말이야.
어? 즐거운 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왜 그런 표정들을 짓는 거야? 설마 이런 걸 동정이라고 하는 건가?
으, 아니야. 동정이라고 하면 더 짠하잖아. 너만 슬프지 않다면 그걸로 충분해. 그나저나 두냐르자드를 보러 간 적 있어? 어떻게 지내고 있어? 호마야니 가문에서 외부인을 안 들여보내줘서 보러 갈 기회가 없었거든.
응, 깨어나자마자 찾아갔는데 쉬고 있더라고. 병세가 많이 안정되었지만 비늘병은 인간의 몸에 나타난 죽음의 땅과 같아서 세계수가 메말라가는 문제를 해결해야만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어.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현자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무슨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급선무야.
맞아. 또 화신탄신일 때 같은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어.
응, 현자들을 조사하고 막는 걸 최우선으로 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지는 장소를 옮겨서 이야기하자. 이곳엔 오가는 모험가들이 너무 많아.
맞는 말이야. 모험가들에게는 정말 미안하지만 캐서린은 우리가 잠시 좀 빌릴게.
이곳에서 이야기하자.
응, 현자들의 계획을 알아낼 방법이 있어?
실은 이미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너희들의 생각을 먼저 들어보고 싶어.
이미 시도해봤지만 아카데미아 내부의 삼십 인단 호위병들과 주요 인물들은 일부러 허공 단말기를 차지 않았어. 아주 오래전부터 허공 단말기로 인한 정보 유출을 피하는 것 같았어. 물론 그들이 내 존재를 경계하고 있을 가능성도 없진 않지.
현자들이 벌써 너의 존재를 의식하고 있다는 소리야?
아직은 아닐 거야. 하지만 나에 대한 소문을 조금이라도 신경 쓴다면 날 경계하는 것도 이상하지는 않아. 그러니 그들의 의식을 바로 차지하는 건 아마 안 통할 거야. 우리는 지금 은밀히 움직이고 있어. 상대방의 목적을 파악하기 전까지 무모한 행동은 오히려 경계심만 높일 뿐이고 어떤 결과가 있을지는 미지수야. 지금은 수메르 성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그들의 인질이나 마찬가지니까. 안 돼. 그건 너무 무모해.
들킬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아니, 무고한 학생을 이 일에 끌어들여서는 안 돼. 그들의 목숨까지 위협받을 수 있어. 그건 목적을 위해 백성들의 안위는 안중에도 없는 현자들과 다를 바 없잖아.
에이, 그렇네. 역시 신은 다르구나. 음, 정말 아무런 방법이 없는 거야? 나히다, 넌 똑똑하니까 방법이 있는 거지? 뜸들이지 말고 어서 알려줘.
불가능한 방법을 미리 제외하면 나중에 실행 가능한 계획을 말할 때 더 많은 신뢰가 간다는 건 아카데미아 일론파의 주된 관점이야.
에이, 알았어. 넌 지혜의 신이잖아. 그런 방법을 쓰지 않아도 우린 네 말을 잘 들을 거야.
좋아, 내 방법은 이래. 지금은 주요 인물의 의식을 점령할 수 없고 평범한 백성들을 끌어들일 수 없으니 무고하지 않으면서 입장을 확실히 하지도 않은 사람을 찾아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스파이 한 명을 심자는 거야? 나쁘지 않은 방법이야. 아라이탐이라는 녀석을 만난 적이 있는데 늘 혼자 움직이고 아카데미아 몰래 이상한 일도 가끔 꾸미더라고. 그들과 한패는 아닌 것 같았어.
실은 이미 생각해둔 사람이 있어. 혹시 세타르라고 하는 학자를 기억해?
세타르... 생각났어! 아카데미아 대연자 뒤를 따라다니던 사람이지? 화신탄신일의 윤회에서 매번 봤으니까 잘 아는 사이라고 해도 무방하지. 닐루에게 항상 엄청 거만하고 무섭게 이야기하던 그 사람이잖아.
맞아. 평소에 사람들을 관찰하는 걸 좋아하는데 세타르는 그중에서 정말 특이한 케이스야.
세타르는 사막지대 출신인데 사막 주민 중에서 제일 뛰어난 학술 천재라 전례를 깨고 아카데미아에 들어가 현자의 조수가 되었거든.
사막 출신이었구나. 정말 특이한 경우네. 수메르 성에서 보이는 사막 주민의 대부분은 용병이던데.
세타르라는 이름은 별을 의미해. 사막에서 그녀는 밤하늘의 가장 밝은 별과 같은 존재이지. 후에 태양의 선택을 받은 그녀는 별의 신분으로 한낮의 하늘에 올라 태양의 빛을 더 돋보이게 하는 존재가 되었어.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뜨거운 햇빛이 대지를 그을려 엄청난 재앙을 부른다는 걸 알게 된 거야. 별은 이렇게 태양을 도와주는 것보다 밤으로 돌아가 별하늘을 밝히는 편이 나을지도 모른다는 고민에 빠졌어. 하지만 결국 한낮의 빛을 향한 미련 때문에 부끄러움을 마음속 깊이 숨겼고 별은 끝내 눈을 감았지.
들어보니 세타르는 단지 이곳의 학술 분위기에 미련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은 아카데미아의 방법을 인정하지 않는 거지? 사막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있고. 에휴, 이건 그냥 문제를 회피하고 있는 거잖아.
맞아. 사람들은 복잡한 입장이 되면 귀를 막고 남의 장단에 맞추게 돼. 결국 만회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거지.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해도 이미 현자들의 공범이 됐으니 그 책임을 면할 순 없어. 맞아. 세타르가 이 문제를 다시 직면하게 할 방법을 생각해야 해. 그러면 우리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녀에게는 자신을 구원할 기회가 생기는 거야. 내가 관찰한 바에 의하면 세타르는 십 일마다 휴가를 내서 아카데미아를 떠나 쇼핑을 하기 위해 성으로 오곤 해. 내일 오후가 마침 성에 쇼핑할 사전 준비하는 셈치고.